발표해 주세요.
저희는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공부방이라는 주제로 이번 마인크래프트로 이제 그걸 표현해 봤는데요. 이제 이걸 만들게 된 계기가 공주는 이제 제가 듣기로 교육의 도시라고 해서 학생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었는데, 이제 천안 같은 경우에도 학생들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시험 기간이 되면 학생들이 공부하는 시기 이런 시기들이 오면 도서관에는 공부를 할 그런 자리들이 부족하고 독서실은 이제 학생들이 내기에 또 부담스러운 금액이 있기 때문에 쉽게 들어가서 공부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저희는 이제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공부방, 무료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공부방에 대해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저희 공주에는 많은 소프트웨어들과 진로 교육을 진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걸 만들었을 때 이게 이점이 무엇이냐 하면, 첫 번째로 학생들이 무료로 부담 없이 공- 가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이점이라고 보고요.
하지만 미래 인재로 창출하기 위해 해야 하는 아이디어에는 도시 또는 진로교육원이나 직업체험원입니다.
두 번째로는 학생들 개개인이 들어가서 공부할 수 있는 개인실이 다 따로 있어가지고
그러면 공주에서는 미래 인재 그리고 희망 인재를 어떻게 창출하기 위해서는 자벌대 같은 진로 체험원이 필요했습니다.
이제 학생들이 집중을 해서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도 합니다. 또한 도서관이 같이 있어서 이제 공부를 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뭐 궁금한 부분이 있을 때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서 책을 가져다가 바로 이제 필요한 자료를 찾아서 할 수 있고, 네 번째로 여러 명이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다인실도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스터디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수행평가 회의 같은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반 친구의 아이디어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타는 학생들이, 학생들 같은 경우 대중교통을 많이 타잖아요.
자벌대를 정하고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타는 학생들이 굉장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었고, 여섯 번째로는 주위에 이제 그 건물 주위 그리고 옥상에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만들어서 학생들이 이제 걸 산책도 하고 이제 가서 몸도 풀면서 기분 전환도 하고 바람도 쐬며 공부의 집중력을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공주에 자벌대 같은 진로교육원이 없으면 공주에 세종으로 간 학생들이 다시 진로를 찾기 위해서 찾아오고 다시 오는 학생들도 생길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또 찬성 의견과 반대 의견이 있었는데요.
이어서 저 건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 저희가
찬성 의견은 초중고학생들의 진로 선택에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조, 좋았다고 말을 해주었고요.
건물에 대해서 한번 특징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반대 의견에서는 예산이 너무 많이 들고 자벌대를 만든다고 해서 사람들이 모일 거란 생각이 라고 답변을
우선 건물은 이렇게 크, 크게 대규모적으로 만들었고요. 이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으로 그 통하게 학생, 많은 학생들이 자유롭게 다 다닐 수 있고, 입구를 보시면은 여기 위에 이 부분으로서 친환경적인 부분으로 학생들이 많이 산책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들어가게, 들어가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일단 건물을 지을 때는 어, 그 코드를 직접 사용하지 않고 여기 있는 명령어나 그
방음벽 잘 만들었네.
그리고 저희는 만들기를 건물 만들기를 아이템을 사용해요.
command block을 사용해서 벽을 쌓기도 하고 다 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 들어가게 되면 열람실이라고 개인들이 일 인 일 실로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이템을 사용하면 저 투명한 뭐 이렇게 세워지는 저 블록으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공기 블록도
그리고, 그리고 또, 그리고 이 부분은 학생들이 모여서 회의나 그 여러 가지 토의 같은 것을 진행할 수도 있고요.
명령어는 주로 뭘 썼어요? 코딩 명령.
어, 또 이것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을 수 있게끔 책과 도서들의 그, 어, 책들을 많이 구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안내문이 있을 수 있도록 사서를 구비해, 사서를 구비해서 그 다음에 이 칠판들로 여러 가지 알, 알림을 설정, 알, 알림을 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어, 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직접 컴-, 코드랑 아까 command를 이용해서 그 뭐 건물을 또 직접 그, 그, 그 직-, 직접 만들었다 했는데요. 여기는 이 command를 불-, 이 커-, command 여러 개가 한, 여러 개가 모여서 여기 왼쪽 문이 여기, 여기 이 부분을 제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command를 이용해서 이 거-, 여기 있는 문의 그 좌표, 좌, 좌표점을 인식해서 인식, 아, 인식하고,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오른쪽 문에 그, 어, 이거 큰일 났네. 이 오른쪽 문에 그 문의 좌표를 인식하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 command는 어, 닫는 걸로 해가지고 유리창이 생기거나 없어질 수 있도록 그, 그 설, 설정하는 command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지막으로 어, 왼쪽 <clears throat> 어, 왼쪽 문에 왼쪽 문을 들어가게 되면은 인지하여 가지고 마지막 유리창을 여다, 여닫게 될 수 있는 그런 command였습니다. 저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 그 command 설명 좀
command 아세요?
네, 코드랑 command 잠깐만 보여주세요. 시간은 오 분 지났습니다.
어, 지났어요?
네, 빨리 보여주세요, 빨리.
네.
command 잠깐 보여주세요.
이거는 그 마크에 있는 test for라고 그 위치에 있는 플레이어나 entity를 감지하는 명령어를 사용했고요. 그 이게 감지를 하면 거기서 이게 그 뭐지? 비교기로 전기 신호가 나와서 일 명령어로 공기를 채워서 연다든지 아니면은 그 유리를 채워서 다시 문을 닫는 그런 회로를 만들었어요. 그 밑에는 똑같은데.
다 이렇게 다 똑같이 이루어진 다 command들입니다.
Command를 블록 코딩은 사용 따로 안 한 건가요?
그 블록 코딩은 이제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 필, 필이라는 명령어로 다 하나하나 그 잔디를 채운다던가 이런 식으로 다 벽을 세우고 동그라미를 만들고 그렇게 변했습니다.
네. 음, 네. 고생 많았습니다.